안녕하세요, 게임두 쎄오입니다. 네, 지금 시각은 7시 44분. 이른 아침부터 지금 저희 둘이 어디로 가고 있는 걸까요? 정말 피곤합니다. 어제 또 라방이 있어가지고 새벽 2시까지 라방하고 지금 한 4시간 자고 나온 것 같은데,
시속 50km 구간입니다.
도대체 어디 가시는 거예요?
오늘 부산으로 갑니다. 예.
부산은 왜 갑니까? <laughs> 갑자기.
그 지방 출장이 있어가지고.
최근에 뭐 이렇게 지방 출장 가거나 그런 경우 거의 없는데 어쩌다 보니까 지방에 가야 될 일이 생겨가지고, 진짜 요즘에 우리 구독자님들이 리뷰를 보고 싶다, 게임 리뷰를 보고 싶다 뭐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네.
많이 하시는데 진짜 게임 할 시간이 없어. 게임을 해야 뭐 리뷰를 할 거 아니야, 그죠? 네.
그렇죠. 네.
시간이 없어요. 진짜 이게 돌아버릴 것 같아요. 저도 쎄오라이프 그냥 지방 출장 가면 뭐 하는가, 어떻게 가는가. 오늘 또 KTX 타고 가지 않습니까? 저희가 참 이게 아침이라 그런가 엄청 빨리들 달리시네.
근데 오늘이 수능입니다.
그러니까 수능이라서 빨리 가나? <laughs> 와, 근데 진짜 우리 수험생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여기 수능 개판친 두 명 앞에 앉아 있잖아요. 저희도 살아요, 여러분들. 수능 물론 중요하죠. 되게 중요한데 어제도 라방에서 수능 얘기를 잠깐 했는데 당연히 중요한데 수능. 근데 그게 인생의 전부는 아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포스코 아시죠? 포스코. 포스코 그 협력업체 있잖아요.
네, 협력업체.
협력업체 거기서 거의 공장 다니시고 막 그랬어요.
네, 공장 다니다가 한 2년 정도.
2년 그때부터 카메라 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20대 중반 꺾여가지고 20대 후반 다 될 때쯤부터 카메라를 잡기 시작한 거죠.
네, 네.
이게 막 부모님의 어떤 기대, 그리고 내가 뭘 할지 모르겠다, 자기 진로에 대해서 갈피를 못 잡으면서 보내는 시간도 절대 헛된 시간 아니다. 자기가 올바른 길로 간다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진짜 수능 당연히 잘 보면 좋죠. 그런데 좀 못 보셨다고 해서 너무 좌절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인생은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진짜 정말 이 수능이라는 문턱은 정말 요만큼, 저한테는 요만큼밖에 안 됐거든요.
And I try to fix it, but still I cry.
무사히 KTX에 연락이 뛰어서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부산 열차가 들어오고 있는데요. 열차 오면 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고!
Pass by, let it fly, pass by.
달리는 열차 창밖을 바라보는 건 언제 봐도 참 멋진 순간입니다. 대중교통의 좋은 점은 이동 시간에 무언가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제가 출장 시 자주 사용하는 보조 배터리입니다. 용량은 25,000mAh, branded 콘텐츠로 제작했던 제품인데요. 상당히 괜찮아서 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주로 이 시간에 유튜브 관련 업무를 처리하는데요. 이상하게 열차에서 하면 집중이 훨씬 잘 됩니다. 이동 시간이 길다 보니 콘텐츠 편집까지 이어서 하곤 합니다. 예전에는 이동하면서 영상을 편집한다는 건 정말 상상도 못할 일이었는데 이제는 이렇게 어디서든 작업을 할 수 있는 시대가 됐습니다. 저 같은 사람에게는 정말 축복 같은 일이죠. 열차에서 즐기는 닌텐도 스위치2는 그야말로 천국입니다. 주머니 속 오락실인 슈퍼포켓 네오지오 에디션도 빼놓을 수 없죠. 부산 아니에요? 아, 부산이에요? 내려야 돼. 네, 부산 오시니까 어때요?
아, 여기 부산은 올 일이 많이 없었는데 거의 한 5, 6년 만에 오는 것 같아요.
<laughs> 5, 6년 만에 왔어요?
<laughs> 네, 거의. 네.
아, 장스님도 또 이렇게 부산 오랜만에 오셨다고 하니까 가보겠습니다. 아, 부산 도착했습니다, 드디어. 카메라 꺼내기 번거로워서 그냥 제가 이번에 새롭게 구매한 아이폰 17 프로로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제 폰카가 더 잘 나오는 것 같아.
네, 폰카랑 이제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요새
진짜 부산 왔는데 또 부산 어묵 한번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제는 계단으로 가면 안 돼. 허리 아파. 이 어묵 하나 먹으려고 그랬는데 어묵집이 없네요. 이게 버스 타고 오면은 있는데 KTX는 없네. 여기 있다. 이 부산 오뎅. 야, 여기 있네, 있네. 가야지. 아, 보기만 해도 군침이 흐르는 부산 오뎅 클래스 미쳤습니다.
Waiting.
아, 이 맛이지. 또 이게 지방 오는 맛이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오뎅 하나 때리고 어차피 가서 식사를 할 건데 그래도 또 허기가 지니까.
Who's it really for? Are we really keeping score lately?
이건 그냥 존맛탱입니다. 꼭 들러서 한번 드셔보세요. 맛있다, 맛있어. 이 양반도 참지 못하고 지금, 네, 남자 둘이 부산 와서 어묵 때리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맛있네요. <laughs>
맛있죠? 이게 부산 어묵이에요. 다릅니다. 국물도 한잔 드세요, 국물. 네, 여러분 장스님의 먹방 귀합니다. 국물도 맛있게. 딱 어묵 먹고 국물 한 모금 마시자.
Don't know it all, don't know it all, don't know it all.
마침 지스타 기간이라 지하철을 탄 이 선택은 교통체증을 피해가는 아주 완벽한 선택이 되기도 했죠.
Calling an offer
네, 제가 지하철을 거의 안 타요. 왜냐면 차를 보통 타고 다니니까 진짜 오랜만에 타네요. 근데 물론 이제 지방 내려갈 때는 가끔씩 타죠.
and change the focus. Forget your lines, we're changing places. Wishing I could run before I learn to walk, but maybe it's okay to not know it all.
아, 지하철은 이 기다림이 참 쉽지 않아요. 항상 느끼는 게. 근데 부산도 지하철이 호선이 많이 늘었네, 진짜.
To fall. Maybe
드디어 다 왔습니다. 지하철이 빡세긴 하네요. <laughs> 역시 택시가 좋긴 좋아.
I've been up late, don't know it all, don't
부산까지. 와, 이제 연말 분위기라서 이렇게 예쁘게 해놨네, 입구를. 아, 이제 해피 크리스마스네요.
lately. Come to think of it, my thinking is deadly.
네, 식사를 하고 일정에 참여할 예정인데요.
예. 되게 고급 식당 같아가지고 <laughs> 고급 식당 같아가지고 네.
어떻습니까? 뭐라고요? 이분은 진짜 이런 데 잘 안 오시니까.
네, 저는 해봐야 김밥 천국밖에 안 가니까.
사실 저도 이런 데 올 기회가 별로 없기 때문에. 근데 저희가 여기 촬영을 못 합니다.
네, 그래서 네, 맛있게 먹고 네.
그래서 맛있게 먹고 일정 잘 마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laughs> 이 재미없는 <laughs> 컨텐츠 보신다고 고생하셨네. 쎄오라이프 함께 출장 가기 편 <laughs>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하루하루가 다 똑같아요. 저도 여러분들이랑 사는 거랑 거의 똑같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저희 삶을 보시면서 야, 쟤도 저렇게 사는데 나도 열심히 살아야겠다, 내 삶도 괜찮다, 이런 기분이 좀 드셨으면 좋겠네요. 출장을 마치고요. 이제 빨리 사랑하는 가족이 있는 가봐야겠습니다. 여러분, 쎄오라이프 다음 편이 언제 나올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저는 다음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왜 따라와? <laughs> 아, 왜 따라와? 이제 집에 가요. 예? 아, 진짜. <laughs> 언제까지 따라올 거야? 아, 근데 여기도 진짜 여기 크긴 크다, 진짜.
It's the best time of the year.